안녕하세요. 한국리츠협회입니다. 오늘은 리츠 투자할 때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웹사이트, 그러니까 리츠 투자에 꼭 반드시 알아야 할 웹사이트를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1, 2편으로 나눠서 총 2개를 알려드릴 건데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한국리츠협회 홈페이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리츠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리츠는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서 그 돈으로 부동산과 부동산 관련 증권 등에 투자 운용하고 그 수익을 투자자에게 돌려주는 부동산 간접 투자 기구이자 주식회사입니다. 여기서 주식회사라는 말은 투자자인 주주들이 주요 안건에 직접 의결권을 가지기 때문에 주주총회를 통해 우리의 의사를 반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리츠는 3개월, 6개월, 1년 단위로 배당금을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어서 안정적인 배당주로 요즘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우선 리츠 투자에 앞서 그 리츠가 무엇에 투자하고 어떻게 운용되는지 꼼꼼히 보시고 공부하셔야 더 확실하고 안전한 투자를 할 수 있다 생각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리츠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1편에서 소개해 드릴 한국리츠협회 홈페이지에서 리츠 투자와 관련된 어떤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지 같이 알아보시죠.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시면요. 리츠 투자 목록에서 리츠 투자하는 방법에 들어가시면 리츠 투자의 장점도 나와 있고요. 리츠 투자에 투자하는 방법 또한 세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증권사 계좌 개설부터 상장 리츠 매매, 신규 상장 리츠 공모 청약 신청 등 상장 리츠를 투자하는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끔 상장 리츠 투자가 특별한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단순 삼성전자, 포스코홀딩스처럼 주식이기 때문에 주식장에서 쉽게 거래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상장 리츠 시장의 현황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리츠 투자 목록에서 상장 리츠 시장 현황을 보시면 국내에 상장된 리츠의 리스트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총 23개의 리츠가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죠. 스크롤을 좀 더 내리시면 현재 상장된 리츠의 주가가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리츠는 배당주라고 했죠. 각 리츠별로 배당 기준월이 다르지만 최근 배당금을 기준으로 실시간으로 주가에 따른 연환산 배당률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단, 과거 최근 배당금이라는 점이 앞으로도 이 금액을 받을 수 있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배당금 변동성이 크지 않으니까 앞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배당금은 적어도 예측할 수 있는 거겠죠. 지금 보면 배당금이 6, 7, 8%로 좀 높은 편이네요. 최근에 주가가 회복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주식시장이 다들 많이 빠졌잖아요. 리츠 역시 그랬지만 리츠가 투자한 자산을 통한 임대 수익은 크게 떨어지지 않아서 배당금은 이전과 동일한 수준이고 이 상황에서는 주가가 떨어지니 지금 투자하면 아마 높은 배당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요즘에 예적금 부럽지 않는 수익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가총액과 그 리츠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총액도 이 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서 관심 있는 리츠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투자 자산 부동산의 개요와 사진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답니다. 다음은 리츠 유일한 발간지인 리츠 저널을 확인하러 가보시죠. 리츠 저널은 한국리츠협회가 분기별로 발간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유료로 책자를 판매했었는데 지금은 모든 국민들이 리츠 정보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것 하나만 다운받아서 어떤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지 볼까요? 2023년 봄호를 다운받아 볼게요. 4월 말에 발간했고 데이터는 22년 4분기 기준이네요. 목차를 보면 리츠 인사이트라 해서 학계 전문가들의 기고문을 시작으로 상장 리츠, 국내 리츠, 신규 청산 리츠, 투자 성과, 운용사별 사업 현황, 해외 리츠 시장 현황까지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 호 기고문들은 한국 리츠의 발전 방향에 대한 리츠 분야 전문 교수님들의 글들이 실렸네요. 공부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파트에서는 상장 리츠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리츠 23개에 대한 것에 대해서 어디에 투자하고 그 투자자산의 주요 임차인이 누구인지, 투자자산의 규모가 어떤지, 배당금은 언제 나오고 가장 최근 배당금이 얼마인지 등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 파트는 리츠 데이터인데 한국 전체 리츠 시장의 현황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주로 리츠업계 분들이나 학문 용도로 많이들 활용하시는 것 같은데 다 살펴보기에는 내용이 많고 하이라이트라고 주요 내용 요약편만 살펴보고 지나가 보시죠.
우선 처음에는 한국 전체 리츠의 수와 총 자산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밑에 그래프를 보면 점점 극속도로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죠. 2022년은 분기별로 표시되어 그렇지 분기별 합계를 보면 신규 인가 리츠가 55개이고 총 자산 증가도 작년과 비슷해요. 최근에 부동산 침체기라 하더라도 리츠 시장의 확장 속도는 여전한 것 같네요. 다음 장에는 리츠 자산관리 회사별 운용 현황과 분기별 평균 수익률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권역별 성과랑 상장 리츠에 대한 자산 총액, 시가총액, 가장 중요한 주당 배당금 등 주요 지표가 있어요. 이와 관련된 세부적인 통계는 리츠저널 뒤편에 나열되어 있답니다. 그럼 지금까지 상장 리츠 투자자 그리고 실무진들, 학계분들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가 있는 한국리츠협회 홈페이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다음 편에는 리츠정보 시스템이라고 해서 부동산원에서 운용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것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편에서 뵐게요.